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또 물어봐야지. 요지는 뭡니까? 요지. 요지는 main idea. 그지? 그 다음에 주제는 뭐예요? 주제. topic. 그지? 그리고 topic에는 topic sentence. 주제문이 있습니다. 주제문이 있고 그 topic sentence를 효율적으로 압축한 게 제목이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여러분들이 제목을 봤을 때 잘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소거법을 이용해 가지고 지워나가면 돼요. 어떻게 지워나가냐? 이 글의 요지를 파악한 다음에 그 요지하고 어긋나는 거는 다 오답이야. 여기에 나오는 예라든지 뭐 이런 걸 내놓고 여기 분명히 나오는 내용인데 그게 main idea가 아니면 절대로 제목이 될 수 없다고요. 아시겠죠? 이거는 삼 점입니다. 보니까 삼 점. 삼 점이니까 좀 어렵겠지, 그지? 볼게요. Since nineteen sixty-seven. 이거 since가 나왔네, 그죠? Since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뭐뭐이므로, 하나는 완료 시제하고 써가지고 뭐뭐 이래로. 이거 뭐뭐 이래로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종속절에는 과거 시점이 나오고 보시면 주절에는 완료 시제가 나와요. 이런 기본적인 것도 모르는 대학생들이 가끔 있습니다. 보세요. Median household income 하면은 median 하면은 이 중간 정도, income 하면은 소득입니다. 소득. In the United States 하면 미국이고 adjusted for inflation 삽입구가 나오는데 이런 게 나오면은 괄호로 딱 묶어버려요. 근데 그냥 우리 공부하는 거니까 보겠습니다. 이 adjusted가 나오니까 median household income 그걸 지금 수식해주고 있어요. inflation에 대해서 adjusted 조정되어서. 그러니까 이게 뭐겠습니까, 이거? 이걸 뭘 말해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도 비슷해요. 물가는 오르는데 소득이 오르지 않는 그거를 adjusted 조정됐다. For inflation 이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실질 소득은 떨어지는 거지, 보통 사람들이. 그걸 말하고 있는 거야. Has stagnated for the bottom sixty percent of the population. 그러니까 하위 육십 퍼센트 bottom이니까, 그죠? 하위 육십 퍼센트에 있어서 has stagnated. 이 stagnate는 정체되다는 얘기입니다. 정체되었다. 그 정체되었다는 게 뭡니까? 또 소득 수준이 오르지 않았다. Even as wealth and income for the richest Americans have soared. 이 soar 하면은요, 새들이 이렇게 치솟는 거, 그걸 soar라고 하는데 심지어 wealth 이거는 부, 그리고 income 이게 소득, for the richest Americans 최고 부자인 미국인들의 부와 소득이 have soared 막 치솟을 때 하위 육십 퍼센트의 미국인들은 stagnated 정체되어 있었다 이 말입니다. 지금까지 육십칠 이후로, 육십칠 년 이후로. 이 주제도 수능 내시는 교수님들이 좋아하는 경제 정의라는 토픽입니다. 알아두세요. Changes in Europe. 유럽에서의 변화는 although less stark, 이게 또 삽입구죠. 덜 stark 하면 simple, 단순하기는 하긴 해도 point in the same direction. point 가리킨다. in the same direction 같은 방향으로 가리킨다. 그러니까 유럽에서도 똑같은 현상이 있었다. Corporate profits are at their highest levels since the nineteen sixties. 이 corporate profits 하면은 기업의 이윤입니다. 기업의 이윤들은 are at their Highest levels. 가장 높은 수준이다. Since the nineteen sixties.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로. Yet corporations are increasingly choosing to save those profits rather than invest them. Yet은 뭡니까? Yet. 등위접속사, 그지? 등위접속사. 여기서 뜻은 뭐야? 뜻. 응? Still, 그지? 이런 기업들은 increasingly 증가하는 추세이다. Choosing to save those profits. 이 수익을 save 하는데 선택한다. 그러니까 save 한다는 게 쓰지 않고 모은다는 겁니다. 점점 증가하는 추세로 그냥 모으고 있다. Rather than invest them. 투자하는 대신에. 앞에 이거 yet 이것도 등위접속사잖아. 이런 게 나오면 세모 딱딱 쳐야 됩니다. 어? 왜? 표지판이니까. 표지판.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보여줍니다. Further, 더구나, 더 나아가서 hurting productivity and wages. 그래서 더 나아가서 투자를 하지 않고 알앤디 같은 투자를 해야지 job이 생길 텐데 투자를 하지 않고 그냥 모으기만 하니까 부동산을 산다든지 뭐 그러기만 하니까 더 나아가서 hurting productivity, 생산성을 hurting 해치고 and wages, 이거는 임금입니다. 임금도 해친다. 그러니까 임금 해친다는 뭐예요? 임금을 올려주지 않는다. And recently, 그리고 최근에는 these changes have been accompanied by hollowing out of democracy. 이런 변화들이 have been accompanied by 뭐뭐와 동반된다. 이 hollowing out은 빵 있으면 속에 무슨 크림 같은 게 있으면 크림만 딱 빼먹는 거. 그거를 hollowing out이라고 합니다. 속을 파내는 거. 그래가지고 by hollowing out of democracy 하면은 민주주의의 속을 판다는 얘기인데 이거는 뭐냐면 민주주의가 훼손된다. 대의성. 민주주의는 대의성이 그게 근간이에요. 북한이랑 다른 게 뭡니까? 응? 김정은이는 왜 대통령이 됐어요? 북한에? 응? 대통령 아니라고? 왕이라고? Anyway, 왜 왕이 됐습니까? 자기 할아버지가 왕이었거든. 자기 할아버지 왕이었다고. 김일성이라고 하는데 그 사람이 왕이 된 다음부터 지금까지 김정은이 아빠도 왕이었고 걔도 왕이 됐습니다. 김정은이 아들도 왕이 될 거예요. 그거는 왕조 국가라고. Kingdom이라, kingdom. Kingdom하고 democracy하고 다른 점이 뭐냐면 대의성이 있습니다. 우리는 국민이 투표를 해가지고 그 리더가, 대통령이 국민들의 대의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훼손이 됐다는 겁니다. 어떻게 훼손이 됐냐? 이제 돈으로 선거에 개입해가지고 정보 같은 걸 조작한다든지 그리고 민심을 조작한다든지 그래가지고 대통령이 돼가지고 권력을 또 그런 방향으로 재창출하는 그런 행태를 보이는 게 지금 hollowing out of democracy입니다. And its replacement with technocratic rule by globalized elites. 여기 its는 democracy입니다. 민주주의인데 민주주의가 replacement 대체되었는데 뭐랑 대체되었냐면 globalized elites에 의한 technocratic rule. Globalized elite 하면 다국적 최고 부자들. 그에 의한 technocratic rule. 이 technocratic은 기술 관료적인, 기술 관료에 의한 rule, 통치로 바뀌었다. 민주주의가. 그래서 보면은 요지는 뭐예요, 요지? 어? 선지 보지 말고 요지는 뭐였어요? 이런 기업들의 이런 행태가 이윤을 벌었으면 투자를 해야지. 투자를 안 하고 부동산 투기를 한다든지, 그냥 돈을 안 쓰고 자기들끼리 그 보너스 이런 거로 갈라 쓴다든지, 그럼으로써 돈이 엉뚱한 데 가버리는 거지. 그러면 투자를 안 하고 임금도 안 올려주고 그러다 보니까 못 사는 사람들은 점점 더 못 살고 잘 사는 사람들은 점점 잘 산다. 이게 요지예요. 이 요지하고 어긋나는 거는 답이 아닙니다. 아시겠죠? 삼 번 보시면 if a technocrat sneezes, 만약에 이 technocrat 기술 관료가 sneezes 재채기하면 do banks catch a cold? 은행이 감기에 걸리냐? 그 이런 표현은 들어봤죠. 미국에서 재채기하면 한국은 몸살 안 난다. 뭐 이런 건 흔히 말씀하시는데 이건 안 나왔죠, 그죠? 사 번 The butterfly effect of a faltering European economy. Falter 하면요, 힘이 빠진다는 뜻입니다. 힘이 빠지다. 힘이 빠지는 유럽의 경제 때문에 오는 butterfly effect. 이거는 나비 효과라고 들어봤죠. 그것도 안 나왔고 오 번 economic outlook for the average Joe 하고 콜론이 나오면서 뭐 부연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Cloud with rain. 이건 어때요? 잘 모르겠다고? 이 economic outlook은 뭡니까? 경제적인 outlook. 이건 뭐예요? 경제 전망 for the average Joe. 이 Joe는 조 바이든 대통령이면 아니에요. Average Joe 하면 누굽니까? 일반인. 일반인이니까 누구야? 하위 육십 퍼센트 그 정도 되는 사람들. 저 위에 나왔죠. 그 일반인을 위한 경제 전망 하니까 그리고 콜론하고 cloudy with rain. 비가 오면서 아주 흐리다. 그러니까 안 좋다 이 말입니다. 이거라고 점점 부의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는 그 현실을 지금 나타내는 거예요. 이건데 여러분이 이걸 봤을 때 한국 사람이면 잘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이걸 여러 가지 그 미국 사람들의 어떤 글 쓰는 특유의 기술을 써가지고 이걸 봤을 때 어 이게 무슨 소리지? 막 이러면서 모를 수가 있어. 그럴 때는 소거법으로 지운다고 오답을. 일 번 inflation. inflation 뭔지 알죠? deflation의 반대말이지. 그리고 콜론이 나오면서 a huge hurdle for the economy. 이 hurdle은 여러분 육상할 때 봤죠, 그거. 뭐 뛰어넘는 거. 장애물, 어, 장애물. 경제를 위한 아주 큰 장애물. 인플레이션 나왔잖아요. 여기 나왔잖아. 이게 나왔는데 이게 요지가 아니잖아. 요지. 인플레이션이 경제에 있어서 가장 큰 장애물이라는 게 이게 요지가 아니죠. 응? 중심되는 내용이 아니잖아. 이게 매력적으로 보이는 오답이었고 이 번 볼게요. Public demand for corporate transparency. Corporate transparency는 뭡니까? 기업의 투명성, government transparency 이런 것도 많이 나오죠. 잘못된 정책 때문에 피해를 봤으면 누군가 accountability를 져야 된다는 거, 책임을 져야 된다는 거. 그게 이제 transparency입니다. 투명하게 결정이 되고 투명하게 집행이 되고 그래가지고 책임 소재도 명확하고 이런 거를 transparency라고 한다고. 기업의 투명성을 위한 public demand 하면 국민들의, public 하면 국민입니다. 국민들의 요구. 이것도 어떻게 보면 매력적인 오답이죠. 왜냐면 이런 게 막 나왔으니까 기업은 돈을 완전 긁어 모으는데 장사가 잘 돼가지고 근데 그 돈이 그렇게 많이 벌리면 보너스도 좀 많이 주고 그리고 또 알앤디 같은데 투자도 많이 하고 공장도 늘리고 그러면 고용도 늘어나고 그럴 건데 안 하잖아. 근데 이게 기업들의 문제가 있다는 건데 public demand, 국민들이 요구한다는 게 나왔습니까? 이게 안 나왔고 이게 요지가 아닙니다. 요지가 아니라고. 어? 이거하고 기업들의 이런 행태하고 민주주의의 훼손하고 이게 결합돼 가지고 average Joe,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하위 육십 퍼센트는 경제 전망이 cloudy with rain, 아주 안 좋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여러분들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겠죠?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저 형들은 빨리 공무원이 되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시겠죠? 풀었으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Since nineteen sixty-seven, median household income in the United States adjusted for inflation has stagnated for the bottom sixty percent of the population, even as wealth and income for the richest Americans have soared. Changes in Europe, although less stark, point in the same direction. Corporate profits are at their highest levels since the nineteen sixties. Yet, corporations are increasingly choosing to save those profits rather than invest them, further hurting productivity and wages. And recently, these changes have been accompanied by a hollowing out of democracy and its replacement with technocratic rule by globalized elites. 해봤는데 질문 있으면 남기시고 없으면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